암, 뇌졸중, 급성 심근경색증에 납입 면제가 있는데 만약 질병이 걸린다면 모든 보험료가 면제인지 아니면 그 특약만 납입 면제인가요? 라고 하셔서 종합보험 안에 기본적으로 세 가지 특약이 들어가 있다. 그러면 원래는 하나씩 해당될 때마다 납입 면제가 아니라 얘는 소멸해버리는 거예요. 더 이상 보험의 효력을 가질 수 없기 때문에 소멸해버리는 거예요. 알겠죠? 근데 지금은 종합보험 안에 세 가지 특약이 있어도 암, 뇌졸중, 급성 심근경색증 또는 50% 또는 80% 이상 후유장애일 때에도 납입면제가 통째로 되는 상품들이 요즘은 많아요. 그거는 통째로 납입면제입니다. 알겠죠? 아, 그렇습니다. 자, 보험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여기 초특급의 보험 알기 플러스 친구 카카오톡으로 친구 추가하시란 말이야. 초특급의 보험 알기. 그러면 제가 다 받아서 상담해드리고요. 이것도 저것도 다 나발이고 귀찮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네이버 카페 초특급의 보험 알기라고 있습니다. 이쪽에서 들어오셔서 증권이라든가 궁금한 사항 다 물어보시면 제가 확인하는 대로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